옛날 옛날 어느 산골 마을에 대대로 고을의 문서를 다뤄온 중인 집안 안진사댁이 자리하고 있었어요. 안진사는 붓과 벼루를 벗삼아 살며 세 아들을 두었고 그중 둘째 아들인 안근영은 성정이 유순하고 학문이 밝기로 이름이 났어요. 그리하여 고을에서 평판 좋던 양반가 이씨댁의 맏딸 이화와 혼례를 올렸지요. 이화는 눈이 맑고 말투가 곱기로 소문났어요. 무엇보다 손이 빠르고 살림에 능해 식구들에게 좋은 인상을 남겼지요. 처음엔 시댁 어르신들 앞에 나서기를 조심스러워했지만 그런 조심스러움마저도 시어머니는 마음에 들어했어요. 참하고 얌전하다며 이화를 대견히 여기던 시어머니는 시간이 흐르자 말 한마디, 미소 하나까지도 괜한 오해로 받아들이기 시작했고 이유 없이 눈치를 주는 날이 늘어갔어요. 그날도 마찬가지였지요. 내 이 옷은 어디에 뒀느냐? 내 옷까지 이제 감추는구나. 아니옵니다, 어머님. 어제 아랫방에 들이신다고 하셔서. 내가 언제 그런 말을 했다는 것이냐? 그리 거짓말이 늘어가니 네 친정에서 무얼 배워온 게냐? 이화는 억울했지만 고개를 숙였어요. 시어머니는 눈이 매서웠고 남편인 근영도 아내의 편을 들어주지는 못했어요. 그러던 어느 날 불행은 불시에 찾아왔어요. 안진사가 늦은 밤 길을 걷다 계류에 발을 헛디뎌 차디찬 물에 빠져 그대로 세상을 떠난 것이었지요. 갑작스러운 상주 자리에 앉은 근영은 말이 없었고 집안은 금세 초상집으로 변해버렸어요. 그날 이후 이화에게 쏟아지는 눈빛은 더욱 가팔라졌지요. 네 팔자에 진사 집안이 웬 말이냐. 어른 하나 가시고 나니 본색을 드러내는구나. 내 이럴 줄 알았다. 모든 말이 사실과 달라도 이화는 변명조차 허락되지 않았어요. 그리고 석 달 후 큰일이 벌어졌지요. 너는 우리 집안과 더는 인연이 없다. 오늘로 내쫓겠다. 홍씨 부인의 입에서 떨어진 그 말은 가시처럼 집안에 박혔어요. 그 와중에도 남편인 근영은 침묵했고 시누이들은 그 말에 눈을 피했지요. 이화는 입술을 질끈 깨물었어요. 어머님, 제가 무슨 큰 잘못을 그렇게 저질렀습니까? 그리고 서방님은 어찌 아무 말씀도 없으십니까?
하지만 돌아오는 대답은 없었어요. 오히려 시어머니는 하녀에게 차가운 목소리로 일렀지요. 문간방에 저년이 쓰던 물건은 다 태우거라. 저 징조 나쁜 물건 두고 봐야 무얼 하겠느냐. 그날 이화는 그렇게 집에서 쫓겨났어요. 들고 나온 것은 마른 떡덩이 하나와 친정에서 가져온 거칠어진 바늘쌈 하나뿐이었어요. 이화는 그 길로 친정으로 향했지요. 그러나 이씨댁 역시 녹록치 않았지요. 이화의 집은 원래 먹고 사는데 지장 없는 집안이었지만 아버지는 이미 몇 해 전에 병으로 눕고 말았고 어머니는 형편이 기울어지자 장터에서 떡을 팔며 겨우 생계를 이어가고 있었어요. 너가 이렇게 돌아올 줄은 몰랐다. 그 집에서 나왔다는 소문은 벌써 돌고 있다. 너의 체면도 이씨 집안의 체면도 모두. 어머니는 애써 냉정하게 말했지만 말끝에는 숨길 수 없는 떨림이 배어 있었어요. 이화는 대답 대신 마루 끝에 무릎을 꿇은 채 밤새도록 눈을 감지 않았어요. 이화의 어깨 위로 밤이슬이 내렸고 어머니는 이불 하나를 덮어주고 조용히 방문을 닫았어요. 며칠 후 이화는 짐을 챙겨 집을 나섰어요. 가는 곳은 한양도 아니었고 친척집도 아니었지요. 눈길조차 주지 않던 세상에서 더는 누군가의 며느리도 딸도 아닌 이름으로 살아야겠다는 결심뿐이었어요. 품을 수 없는 억울함을 등에 지고 이름 하나를 버리고 나서는 길이었지요. 이화라는 이름은 잊겠습니다. 그녀는 스스로에게 말하고 낯선 이름을 꺼냈어요. 연홍이라 하겠습니다. 연홍, 그 이름은 이화가 기생이 되어 살아가기로 마음먹으며 스스로 자신에게 지은 새 이름이었어요. 내가 집에 돌아온 것을 어머니는 수치로 아실 거야. 이젠 나 스스로 살아가야 해. 그녀는 읍성 외곽에 위치한 관기 양성소에 몸을 의탁하였어요. 처음엔 행수기생의 뒤를 따라 방 안 치우기며 음식 나르기 같은 허드렛 일을 하며 숙식을 해결했고 짬이 날 때마다 다른 기생들의 창과 시조를 따라 외우며 익혔어요. 글을 익히는데도 남다른 재능을 보이자 어른들은 그녀에게 연습 삼아 단소를 쥐어주었어요. 대나무로 만든 짧은 피리처럼 생긴 이 악기는 부드럽고 맑은 소리를 내는데 연홍의 손에서 그 음색이 유난히 고왔지요. 노래와 함께 익힌 단소는 관에서 주최한 잔치에서도 자주 불리며 그녀의 존재를 널리 알리게 했어요. 단소는 그녀에게 단순한 악기가 아니게 되었어요. 무언가를 말하지 않아도 되는 유일한 순간, 소리로 마음을 풀어내는 도구였지요. 연홍으로 살겠다고 결심한 그날부터 단소의 가락은 그녀의 말이자 눈물이 되었어요.
어느덧 연홍이라는 이름은 읍 전체에 퍼지게 되었어요. 노래가 곱고 시가 능하며 술자리에서도 흐트러짐이 없이 앉아있는 그 자태에 수많은 사내들이 마음을 빼앗겼지만 아무도 알지 못했어요. 그녀가 누구였는지, 어디서 왔는지, 무엇을 버리고 이곳까지 흘러왔는지를요. 세월이 흐르고 어느 봄날 연홍은 얼굴을 가린 채 잔치 자리에 초청되었어요. 높은 관가의 회갑잔치였고 그녀는 잔치상 앞에 앉아 조용히 술잔을 받아들었어요. 얼굴 반쯤을 가린 채 시선은 잔 위에만 머물고 있었지요. 그런데 그때 잔치상 맞은편에 앉은 낯익은 실루엣 하나가 있었어요. 눈빛과 손끝과 앉은 자세까지도 익숙했지요. 바로 남편이었지요. 검은 도포자락을 단정히 정리하며 잔치상에 앉아있는 그의 모습은 세월 속에서도 변함없이 고요하고 차분해 보였어요. 그가 잔치 손님 중 하나로 앉아있는 것을 본 순간 연홍의 숨이 가슴께에 걸려 내려가질 않았지요. 마음 깊이 묻었다고 믿었던 이름 하나가 봄볕에 녹은 눈처럼 다시 스며들고 있었어요. 얼굴의 반쯤을 고운 비단으로 가린 채 시선을 거두지 않고 단정히 앉아있는 그녀의 모습에 장내는 금세 조용해졌지요. 그녀는 그녀를 보자 이상한 이끌림을 느꼈어요. 도포자락을 고쳐 입으며 다시 쳐다봤을 땐 어째서인지 그 눈빛과 앉은 자세가 낯설지 않았지요. 그러나 그녀는 기억 속에 누구와 연결짓지 못한 채 다시 술잔을 들었어요. 연홍은 잔치 내내 고개를 들지 않았지요. 단소를 들고 몇 차례 곡을 연주하고 손님들 앞에 술을 따르러 나섰을 때도 마찬가지였어요. 그녀의 마음속에는 이미 수십 번 스쳐간 이름 하나가 흐르고 있었고 가슴 한가운데가 쿡쿡 저려왔지요. 왜 하필 지금 이 자리에 있는 겁니까? 속으로만 끙끙 앓고 눈길 한번 섣불리 마주치지 못한 채 연홍은 잔에 술을 채웠어요. 그녀의 손이 잠시 떨리는 것을 눈치챈 이는 없었고 흐르는 가락도 흔들림 없이 이어졌지요. 술자리가 무르익을 무렵 낯익은 음성이 연홍을 불렀어요. 연홍은 조심스레 고개를 들었어요. 그 음성이 매우 익숙했지요. 그는 연홍 쪽으로 술잔을 들며 공손히 말을 건넸지요. 참 곱고 침착하구려. 성함을 여쭈어봐도 되겠소? 연홍은 순간 눈을 감았다 떴어요. 이대로 자신의 이름을 말해도 될까? 아니면 모르는 이인 척 웃고 넘겨야 할까? 그러나 입술이 먼저 반응했지요. 연홍이라 하옵니다.
그는 고개를 끄덕이며 술잔을 들었고 연홍은 조용히 잔을 채워 살며시 그의 앞으로 내밀었어요. 그날 잔치가 끝날 무렵 근영은 마지막으로 연홍을 다시 한번 바라보았어요. 무언가 가슴속에 아릿하게 남는 기분이었지요. 그러나 이 아릿한 기분이 무엇인지 끝내 떠올리지는 못했지요. 그날 밤 연홍은 마음으로 속삭였어요. 다 잊었다 생각했는데 어찌하여 지금 다시 제 앞에 나타나시는 겁니까? 며칠이 지난 어느 늦은 오후 관아에서 기생 연홍을 다시 초대했어요. 연홍은 평소보다 정갈하게 머리를 빗고 연분홍 저고리를 걸쳤어요. 잔치 이후에도 자신을 다시 찾은 사람이 안근영이라는 말을 듣고 심장이 조용히 요동쳤지요. 관아의 손님맞이 사랑방 창호 너머로 노을이 번지고 있었고 그 안에 연홍과 근영은 마주 앉아 있었어요. 차를 올리고 말 한마디 없이 시간이 흘러가고 있었지요. 침묵을 깬 건 다름 아닌 근영이었어요. 근영은 천천히 입을 열었지요. 며칠 전 잔치 자리에서 청을 뵙고 나서 자꾸만 마음에 남더이다. 그 눈빛이며 태도가 마치 예전에 누군가를 떠올리게 했소. 혹 진사 안근영이라는 이름을 들어보신 적 있소? 연홍은 숨을 멈추었어요. 천천히 잔을 들어 차를 한 모금 삼키고는 조용히 고개를 들었지요. 그 눈에는 떨림이 어려 있었고 입술은 간신히 열렸어요. 그 이름 어찌 잊을 수 있겠사옵니까? 근영은 눈을 크게 떴어요. 연홍은 떨리는 손으로 얼굴을 감싸던 비단을 천천히 벗었지요. 근영은 깜짝 놀랐어요. 당신은 이화? 근영의 목소리는 거의 숨처럼 흘러나왔어요. 연홍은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지요. 사랑방 안은 순식간에 고요해졌어요. 근영은 충격과 혼란, 후회의 기운이 교차하는 눈으로 이화를 바라보았지요. 연홍이 말하였어요. 그날 아무 말씀도 하지 않으셨지요. 제가 쫓겨날 때에. 근영은 입술을 달싹였어요. 그땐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소. 나 또한 갑작스러운 상에 어머니의 뜻에 너무나 무력했소. 그 말이 듣고 싶었사옵니다. 연홍의 목소리는 조용하고 단단했어요. 단 한마디라도 그때 저를 막아주셨더라면 저는 그 이름을 버리지 않았을 것이옵니다.
근영은 고개를 떨구었어요. 그날 이후 근영은 자주 연홍을 찾았어요. 예전의 이름은 입에 올리지 않았지만 늘 연홍의 말에 귀 기울였고 눈길은 그녀에게 머물렀지요. 연홍 역시 차분히 근영을 대했지만 다시 물러설 줄 아는 사람처럼 조심스러웠지요. 하지만 소문은 금방 나는 법. 그런 둘의 모습을 알아차린 이는 한둘이 아니었어요. 관가에서 함께 일하던 이들 사이에는 소문이 퍼지기 시작했지요. 예전에 진사댁에 들었던 규수가 기생이 되어 돌아왔고 그 집 도련님이 다시 정을 주는 듯하는 수군거림이었지요. 연홍은 그 소문을 애써 모른 척했어요. 그러나 밤마다 초승달이 희미하게 걸린 창 아래에서 단소를 불다 멈춘 자리에서 그녀의 눈은 늘 같은 방향을 향하고 있었지요. 근영 또한 잠 못 드는 밤이면 연홍이 남긴 가락을 떠올렸어요. 그 음악은 한때 자신이 놓쳐버린 이름의 소리였고 이제는 두 번 다시 외면할 수 없는 죄책감의 울림이었지요. 그 무렵 마을 안에서는 근영과 연홍에 대한 수군거림이 점점 더 번지고 있었어요. 처음엔 흘려듣던 홍씨 부인도 어느새 사람들이 연홍을 기생이 된 옛 며느리라 부르는 걸 들으며 얼굴빛이 어두워졌지요. 집안의 체면과 근영의 앞날을 생각하지 않을 수 없었던 그녀는 그날 장에 다녀오는 길을 돌려 조용히 관기로 향했어요. 관가의 회랑 끝 노란 국화가 바람에 흔들리던 늦가을 오후였어요. 홍씨 부인은 조용히 연홍이 자주 머무는 관기의 처소로 향했지요. 함께 따라붙은 하녀는 아무 말 없이 뒤를 따랐고 홍씨 부인의 손에는 상포로 쌓인 작은 바구니가 들려 있었어요. 관기 숙소에 도착하자 문 앞에서 한 하인이 허리를 굽혔어요. 마님, 안쪽에서 연홍이가 기다리고 있사옵니다. 홍씨 부인은 아무 말 없이 손을 내젓고 안으로 들어섰지요. 대청마루를 지나 연홍이 앉아있는 방 앞에 이르렀을 때 문이 조금 열려 있었고 안에서는 단소 소리가 작게 흘러나왔어요. 그 소리를 들으며 홍씨 부인은 오래전 기억 속 풍경 하나를 떠올렸어요. 혼례를 치르던 날 비단 고름을 맨 채 웃고 있던 이화의 얼굴. 그때도 참 단정하고 조용한 아이였지요. 홍씨 부인은 문을 밀었어요. 연홍은 단소를 내리고 조용히 일어섰지요. 어머님, 아니, 마님. 그래, 네가 이렇게까지 다시 나설 줄은 몰랐다. 연홍은 고개를 숙였어요. 차마 얼굴을 들지 못했지요. 홍씨 부인은 방 안에 들어와 조용히 자리 잡고 앉았어요. 하녀는 밖에서 문을 닫았지요.
이름을 바꿔 기생까지 되어놓고도 이제 와서 내 아들의 앞길을 다시 흐리게 만들 생각이냐? 그럴 뜻은 없었사옵니다. 우연히 다시 마주한 것이옵니다. 우연이라. 진사댁에 들었던 규수가 우연히 관기 노릇을 하며 내 아들 앞에 나타났단 말이냐? 홍씨 부인의 목소리는 낮았지만 날이 서 있었어요. 네가 누구였든 이제는 상관없다. 하지만 내 아들 길은 더럽히지 마라. 그 아이는 다시 혼례를 치러야 할 몸이니라. 연홍은 그 말에 놀라며 고개를 들었어요. 하지만 곧 다시 고개를 숙이며 조용히 대답했지요. 저는 그의 곁을 지킬 생각도 혼례를 방해할 뜻도 없사옵니다. 다만 제 마음 하나를 위로받고 싶었을 뿐입니다. 홍씨 부인은 한참을 말없이 앉아있다가 조용히 일어섰어요. 연홍을 향해 마지막으로 한마디를 남겼지요. 난 할 말을 다 했느니라. 내 아들 길에 방해하고 싶지 않다는 말이 진심이라면 더더욱 떠나거라. 그렇게 홍씨 부인은 싸늘하게 뒤를 돌아섰지요. 그날 연홍은 울며 잠에 들었어요. 그 다음 날 연홍은 관기 명부에서 자신의 이름을 자진 삭제했어요. 관기 일을 그만둔 것이었지요. 근영이 그 소식을 들었을 때는 이미 늦은 밤이었어요. 그녀는 근영에게 말도 없이 그 숙소를 떠났고 방 안은 이미 비어 있었지요. 단소 하나가 남겨져 있었고 창가에는 여전히 초승달이 걸려 있었어요. 그날 이후 연홍의 소식은 다시 관청에 닿지 않았어요. 계절은 어느덧 봄으로 접어들었고 연홍이 떠난 지 수개월이 흐른 안진사댁은 쓸쓸한 적막만 감돌았어요. 근영 또한 관직에서 스스로 물러난 뒤 집안 깊숙한 사랑채에 머물며 더는 밖으로 나서지 않았어요. 아침이면 말없이 마당을 쓸고 해가 중천에 오르면 손때 묻은 단소를 꺼내 쥐었어요. 그 악기는 연홍이 남기고 간 유일한 흔적이었지요. 그 무렵 홍씨 부인은 아들의 혼처를 알아보았어요. 그러나 어느 날 남쪽에서 올라온 양반댁 혼처가 중매를 거절하며 이런 말을 남겼지요. 기생을 며느리로 들이려 했다는 말이 떠도는 집이라 하옵디다. 우리 집 체면으로는 차마 연인을 맺을 수 없사옵니다. 그 말을 들은 홍씨 부인은 아무 말 없이 이불을 덮었고 며칠이 지나도록 한마디도 내뱉지 않았어요.
체면을 지키겠노라 하였건만 끝내 모든 것을 잃었구나. 얼마 지나지 않아 홍씨 부인은 병을 얻었어요. 처음엔 단순한 기침이더니 이내 숟가락조차 들지 못하게 되었고 종일 자리에 누워 누군가를 부르듯 허공을 응시하는 날이 많아졌어요. 홍씨 부인은 자꾸 무엇인가를 까먹고 용변도 아무 곳에서나 누웠지요. 집안의 종들은 참지 못하고 하나둘 짐을 싸 떠났고 정신이 돌아올 때면 다시 혼처를 구해보려 했지만 일은 번번이 물거품이 되었어요. 그해 여름 홍씨 부인은 병석에서 조용히 눈을 감았어요. 그녀의 장례식 날 상녀가 마을 어귀를 지날 때에도 눈길을 보내는 이는 하나도 없었어요. 문상객도 곡하는 이도 없었지요. 그렇게 홍씨는 생전 그토록 지키려 했던 체면과 함께 조용히 잊혀져 갔어요.